야, 티모가 static 가면 별론가? 이번엔 진짜 가렌 해줘요. 미안, 가렌 재미없어. 야, 원거리 minion이 한 번에 녹는 게 이게 말이 되냐? 넌 죽어. 그러다가 정말 죽는다니까. 음? 대황모.
음, 나쁘지 않군.
야, 티모가 static 가면 별론가? 에이피챔이 static 더 좋다고? 그렇긴 하지. 가렌 장인이 하는 티모, 그것도 static. 한번 해보자. 이번엔 진짜 가렌 해줘요. 미안, 노멀 게임에서 딴 거 해야 돼. 가렌 재미없어. 어. 야, 나 뭔데 티모 스킨 세 개나 있냐? 네 개? 이거 다 수수께끼로 돌린 거야. 내가 이거 산 거 없어. 여러분 오해 마시기 바랍니다. 저 티모 스킨 산 적 없습니다, 판사님. 이 작은 악마 티모가 개인적으로는 제일 열받는 스킨이 아닌가, 난 그렇게 생각을 해. top 카, mid 카르마로 올라나 top 카르마로 올라나 그건 모르겠다. 가렌 재미없다 선언. 어, 팩트, 팩트잖아. 재미없는 걸 어떻게 해, 가렌이. <clears throat> 우리 가붕이들이 보면은, 어, 가렌족들이 보면은 최고로, 최대로 발악할 pick 티모. 그걸 한번 제가 해보겠습니다. 야, 이거, 이거 너무 농락하는 거 아니야? 우롱하는 거 아니냐? 가렌 이모티콘으로 꽉꽉 채웠는데, 티모 잡은 거 가렌 이모티콘으로 꽉꽉 채웠는데 기만 아니야? 이거 가렌족들한테?
Nope.
그래도 풀 스펠 다 빼주네. 만약에 내 궁극기가 가렌궁이었다면 잡았을 텐데. 이러고 이제 비에고 올라와서 죽는 엔딩?
내가 없, 없어져 볼게.
제발. 됐다! 나! 마시야. 이거지. 야, 근데 그레이브즈 너무 안일한 거 아니냐? 저 팀에서 제가 유일한 솔랭 다이아 아니었나? 근데 왜 저렇게 해? 어, 잠깐만. 내가, 내가 더 안일하겠는데? 어, 어떻게 이렇게 정확하게 알아? 어?
Nope.
아! 까비. 너무 아깝고? 아, 처음부터 좀 때릴걸. 야, 근데 진짜 가렌 하다가 티모 하니까 몸이 약한 게 너무 체감이 돼. 어. 절정의 화살이 세 명. 셋 다 절정으로 가버렸네. 클라이맥스. 응, 실명이야? 보고 드립니다. 목소리 킹 받는 거 봐. 이러니까 사람들이 티왁지 티왁지 거리지. 아, 깜짝이야. 그부야. 야, 나 그레이브즈 궁 잘못 맞으면 가는 각 아니냐?
아니야.
나이스 데마시아. 아직 이거는 밴들, 밴들시티 이렇게 가야 되나? 데마시아가 아니라? 티모 밴들시티 출신이잖아. 요들족. 티모 갱까지 세금 내자. 어, 티모가 그래 갱 받았으면 세금 내야지. 쟤도 원래 그레이브즈 하는 애가 아닌가? 그래도 다 딱이던데. 다이아 이하 심지어. 몇 판 안하고 다이아 이네. 티어도 꽤 높은데 역시 나한테는 안 되는 건가? 찐따챔 가붕이 하던 유저가 대사기챔 티모를 잡으면 이렇게 돼? 사실 개소리고 그냥 그부 상대로 이기는 겁니다, 티모가. 야, 이제 무조건 디나인데 이러면? 이건 내가 캐리해야겠다. 나이스. 버섯 밟았고. 하하하, 나이스. 와, 스태틱 뭔데? 이게 방금 그게 스태틱? 가렌으로는 느껴볼 수 없는 어떤 그 쾌감. 원거리에서 쐈는데 와, 미니언들이 클리어가 돼. 확실히 지금 스태틱은 주문력 이게 붙어있다 보니까 추가 마법 피해. 그래서 가렌이 갈 템이 아니긴 해. 그때 뭐 사실 스태틱의 단검이 오랜만에 나온다고 해서 가렌으로 썼던 건데 이미 가렌이 갈 템이 아니야, 스태틱의 단검. 야, 저거 봐라. 야, 공속도 야무져. 이건 집 안 가도 되겠다. 난 집 안 갈래. 야, 원거리 미니언이 한 번에 녹는 게 이게 말이 되냐? 고작 스태틱의 단검 하나인데? 걔도 스태틱 간 거 봐. 야, 죽지만 말아봐. 대황모가 캐리할게. 어, 야, 일로 와라. 아, 너무 식은 죽 먹기인데? 데마시아. 나이스. 야, 근데 밑에가 말이 아니다, 이게. 포골이 다 끝나서. 그래서 top은 뭐 개털었죠? 그 다음 리안드리 가자. 야, 스태틱의 단검, 단검을 가는 이유가 있네. 너무 좋은데? 이거 그냥 안 가면 흑우 아니야, 이거는? 야, 뛰어가자, 뛰어가자. 오케이, 오케이. 난 밀게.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일로와. 정찰 발견. 야, 비에고 안 오겠지? 어, 근데 이거 그부 궁 날라올 수도 있어서 좀 조심하자. 바로 저겠죠? 비에고 닉네임 세상을 등지다. 어, 세상을 등지는 플레이 좀 해주지. 어, 세상을 등진 것 치고는 너무 접촉이 많았는데 사 킬이나 먹었어. 오케이, top laner가 먹는 이게 맞지. 장군님이 먹어야지. 야, 티모 이거 느낌 좋네요. 괜찮네요. 이거 티모 재밌네요. 싸우게? 유체화의 뻘궁 뭔데? 그레이브즈 그냥 나 마주치면 도망가. 근데 지금 너무 세, 스태틱이. 이거는 조정이 한번 무조건 될 것 같아. 너무 사기야, 에피챔 들어가면 그냥. 아, 너무 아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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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전 티모요. 전 연약한 티모예요, 선생님.
백만 스물하나, 백만 스물둘.
야, 이거 진지하게 랭크에서 티모가 쓰고 싶어지는데? 내가 랭크 게임에서 티모를 한 적이 있던가? 뭐 한 게임은 있겠지. 여태 롤을 십일 년을 했는데.
맥주 한 잔 사지.
군데군데 버섯을 깔고 신속히 밟겠다. 나이스. 리안드리죠? 좀 따끔할 거야, 리안드리 떠서. 어, 잠깐만, 이건 좀.
궁 없지? 없길 바래. 나이스. 이제 풀어야 돼! 이건 뭐 거의 오줌, 오줌 끝까지 참다가 오줌 뭐 폭발한 느낌? 급하게 오줌을 풀었죠. 가자, 가자. 압박 넣자, 압박 넣자. 비에고 줘요. 비에고, 비에고 좋아, 비에고 좋아.
아니야.
근데 이걸 버섯을 안 밟아? 오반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미드 근데 왜 죽냐? 죽을 이유까지 있어? 오케이. Kiting. 오늘 저녁은 악어 가죽이다. 아, 나 너무 세. 티모 너무 세. 너무 좋아. 얘들아, 그거 먹다가 너희 죽는다. 너희 죽어, 그러다가 정말.
에헤이.
죽는다니까. 음? 대황모. 오 킬이죠? 지금 현상금 육백 원 붙었다. 이거 나 먹으면 구백 원이야. 어, 그냥 그 학, 학 한 개랑 이순신 장군 네 개 구백 원이야. 진짜 나 지금 몸값이. 집공 거의 천 가까이 박았다. 딜 겁나 세게 했는데? 순수 딜로 지금 게임에서 제일 많이 박았을 수도? 아닌가? 이번 한타 한 번 더 하면은 내가 딜 일 등 될 것 같은데. 유인 좀 해줘, 얘들아. 오빠가 도와줄게. 대황모 왔다. 오케이. Q 한 대 꽂으니까 그냥 가버리죠. 아, 이지. 어, S풀 받았죠? 야스오가 딜 일 등이네. 팀에서 이 등, 전체 이 등. 야, 나 거의 top에만 박혀있었잖아. 케이디에이 칠. 야, 티모 세다. 어?